안녕하세요, 힛걸입니다. 제가 두 달 만에 30kg 감량 이야기를 이 영상으로 풀어보려고 합니다. 내용이 길어서 노트에 적은 거 보면서 말하겠습니다. 우선 before, after 현재 사진 보여드릴게요.
잡았네.
우선 저는 2019년 12월에 퇴사를 했습니다. 직장을 다니면서 번아웃과 인간관계에 너무 지치고 심적으로 힘들었어요. 그 숙소에서 짐을 집으로 옮기고 제 방에서 은둔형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운동선수 생활을 했던 제가 운동을 하고 몸을 움직이는 게 끔찍하게 싫어서 누워있기만 하고, 혹시 이 자세 아시나요? 이렇게 반 정도 누워서 웹툰 쿠키 결제하면서 먹고 자고 반복. 핸드폰 소액 결제로 배달시켜 먹고 밤낮이 바뀌는 건 기본. 부모님 잠든 시간에 몰래 국 맛있는 건더기 집어먹고, 그렇게 2년 동안 야금야금 82kg까지 최대치 몸무게를 찍었습니다. 퇴사하고 집으로 돌아왔을 때가 65kg였는데 움직이지 않고 누워서 살찌니 여기 등이 굽은 게 느껴지더라고요. 딱딱하게 등이 굽고 뱃살 지방 접히는 부분들이 이 딱딱한 게 느껴지고 혹이 달려있는 불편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몸도 간지럽고 허벅지 쪽에 난생 처음 튼살이 생겼습니다. 지금도 있어요. 저도 중간중간 아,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살 빼야지 생각하고 다이어트도 시도했지만 살 빼는 게 쉽지 않잖아요. 작심삼일 가다가 다시 먹고 자고 반복. 부모님과 갈등은 나날이 커지고 그러다가 그러다가 안 좋은 생각을 실천에 옮겼습니다. 2021년 4월 7일 들것에 실려 응급실로 이동, 4월 8일 입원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 시점부터 퇴원하고 안정을 좀 가진 다음 부모님과 식사 자리에서 다시 운동하고 싶다고 좀 도와달라고 부탁드리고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운동 루틴, 그때 당시 운동 루틴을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4월 21일부터 오전 10시에 매일매일 체육관까지 걸어갔습니다. 여기에서 저희 집에서 체육관까지 35분에서 40분이 걸려요. 그래서 한 10시 40분에 도착해서 스트레칭, 그리고 쉬엄쉬엄 사다리 스텝이라고 있어요. 사다리 스텝, 웨이트 기구 조금 하고 복근 운동을 오전으로 매일 해줬습니다. 오후 2시 반 이후 체육관 관원들 오면 제 모습이 어떻든 아랑곳하지 않고 지도하고 5시에 이제 휴게 사무실, 큰 사무실로 들어가 쉬고 이제 저녁에 복싱 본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이제 저녁 7시에 나와서 스트레칭하고 줄넘기로 몸 풀고 섀도우 복싱 5라운드에서 7라운드 마치고 이제 아버지가 일을 끝내고 오셨거든요. 이제 아버지가 일을 끝내고 오시면 제 미트를 잡아주셨습니다. 꾸준하게 이렇게 매일매일 했고 이제 6월쯤에 아버지가 저를 보시더니 살이 많이 빠졌다고. 그러고 나서 제가 제 몸을 보니까 날씬이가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2021년 6월 몸무게를 재보았는데 52kg. 고딩 때 잠깐 봤던 몸무게가 눈앞에 그 숫자가 보이는 거예요. 고등학교 때 복싱부 남자애가 저보고 뚱뚱하다 했었거든요. 그때 당시 52kg였는데 그래서 5기로 사우나, 극단적으로 사우나 가고 막 해서 굶고 해서 52kg까지 봤었는데 그때 이후로 처음 봤어요. 그 52kg 숫자를. 그리고 현재는 49kg이고 이제 넘어가서 식단. 식단은 일어나서 물 마시고 우유 전자레인지에 데펴서 따뜻한 우유, 바나나 2개 먹고 오전 운동하러 가고 운동 끝나고 점심으로 단백질 쉐이크 천천히 오물오물 씹어주고 닭가슴살 하나, 아몬드 5개 꼭꼭꼭 씹어 먹었습니다. 그리고 체육관 보면서 사람들과 대화하고 또 지도하다 보니까 당이 떨어져요. 그래서 초콜릿, 당 섭취해주고 본 운동하기 전에 휴게 사무실에서 훈제란 2개, 고구마 말랭이 한 봉지 섭취하고 이제 운동 끝나고 퇴근하고 집으로 돌아와서 부모님과 일반식, 밥 조금, 고기, 야채 좀 많이 섭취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은 저도 그때 당시 정말 많이 힘들고 예전처럼 다시 일상생활 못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운동 아예 안 하고 살이 찌니까 몸이 너무 망가지고 무기력해지고 막 인스타 보면 아는 지인들은 다 멋지고 행복해 보이고 그런 거 보고 또 저는 자괴감 들고, 근데 배는 고파요. 자괴감 드는데도 배고파요. 배는 고프더라고요. 그래서 또 먹고 또 자고 반복. 대인 기피증도 생기고 우울감이 심해지고 정말 다이어트 성공 못할 거라고 생각했고, 근데 지금 저 보세요. 지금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서서 영상도 찍고, 지금 여러분들에게 서고 영상도 찍고 훌륭한 다이어트 사례라고 방송 출연도 하고, 현재 4년 유지어터이고 요요 따위 오지 않았고 더 빠졌어요. 아까 말씀드린 현재 49kg. 그리고 최근에 제 몸이 이쁘다고 어떤 사람이 또 저를 찍었어요. 그런 일도 있었어요. 여러분들도 힛걸인 저를 보시고 희망 잃지 않고 꾸준하게 운동하고 건강하고 힛걸과 함께해요. 저도 제 옆에 저를 도와주신 이제 아버지, 어머니, 이제 우리 부모님 안 계셨으면 힘들었을 거예요. 옆에 누가 도와준다는 게 가장 큰 힘이 됩니다. 힛걸은 꾸준함을 무기로 앞으로 가니 저 믿고 같이 앞으로 나아갑시다. 여기서 다이어트 팁을 좀 드리자면 꾸준히 해야 돼요. 진짜 잠깐 하는 게 아니라 꾸준하게 가져가야 되고, 꾸준함, 그리고 다이어트를 해야지라는 생각을 가지지 마세요. 그냥 아무 생각하지 마시고 하세요. 다이어트 해야지라는 생각이 더 강박관념이 되더라고요. 더 힘든 것 같고 금방 지치고, 그냥 아무 생각하지 말고 꾸준하게 앞으로만 가세요. 제가 함께 옆에 같이 있을게요. 유지어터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힛걸의 잘 유지하는 비법, 운동 루틴, 식단도 알고 싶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이제 제가 복싱을 오래 못해요. 그래서 이제 홈트 쪽으로 유지를 하고 있거든요. 그것도 지금과 유지는 좀 다른 식단, 다른 운동 루틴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제 궁금한 것도 다 댓글 남겨주시고, 같이 소통해요. 자, 여러분, 구독은 의리, 댓글은 간식, 좋아요는 사랑. 구독, 구독, 꾹! 구독, 구독, 꾹! 안녕.